위원님들의 발언은 위원장에게 발언권을 얻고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발언권을 드리지 않았어요. 자, 위원장 발언권을 얻고 얘기하세요. 저기 의원님들, 의사진행 발언을 계속 하다 보면 실제로 의사진행 발언이 아니라 의사진행 방해 발언이 될 수도 있어요. 송석준 의원님, 장경태 의원님, 곽규택 의원님 경고합니다. 위원장이 발언을 좀 그만하시라고 하면 그만하세요. 양쪽 다 마찬가지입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사위 열차는 항상 정시에 출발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16회 국회 임시회 제1차 법제사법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회의에 앞서 사보임이 있어 알려드립니다. 지난 6월 26일자로 마이크 볼륨 좀 올려주세요. 법사위 음향시설이 너무 노후화돼서 음향시설 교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시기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곧 수선을 마칠 예정입니다. 지난 6월 26일자로 박형수 위원님, 우재준 위원님께서 사임하시고 박준태 위원님, 조배숙 위원님께서 보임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위원회를 대표하여 새로 보임하신 위원님들과 보임 후 처음으로 회의에 출석하신 곽규택 의원님께 환영의 말씀을 드리며 인사 말씀을 간단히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곽규택 위원님 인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부산 서구 동구 출신 곽규택 의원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박준태 위원님 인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비례대표 박준태 의원입니다. 대한민국 입법 최종 관문인 법사위에 보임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법사위원으로서 바람직한 역할과 의무가 무엇인지 잘 새기면서 성찰하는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조배숙 위원님 인사 말씀해 주십시오.
네, 법사위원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국민의힘 비례 조배숙 의원입니다. 법사위는 국회에서도 또 제일 최종적인 의결을 하는 그런 위원회입니다. 다른 위원회의 모범이 되는 상대를 존중하고 또 예의를 지키면서 좀 화기애애하게 이끌어가는 그런 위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회의는 우리 위원회에 회부된 청원과 관련된 안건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안건명은 나눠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고 오늘 심사하는 안건, 검토보고서 등은 위원님 의석 노트북에 실려 있습니다. 오늘 상정하려고 했던 의사 진행 안건은 1항부터 1, 2, 3, 4 항이었는데 국민의힘 우리 의원님들로부터 서면 동의서가 들어왔습니다. 이 서면 동의서는 간사 선임과 소위 선임에 대한 서면 동의인데요. 이것은 3분의 1 이상으로 들어오면 국회법 71조 및 77조에 따라 이 간사 선임의 건, 소위 개선의 건 등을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의사 일정, 의사 안건 5항 6항으로 해서 처리를 할 예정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것이 <clears throat> 미리 들어왔으면 저희가 진행 순서지 시나리오를 쓰기 전에 의사 일정 앞순위에 배정할 수 있었을 텐데 제가 직전에 봤기 때문에 이것은 후순위 안건으로 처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1항 일단 상정해 놓고 하겠습니다. 일단 상정하고 하겠습니다. 예, 충분히 드릴게요. 먼저 의사일정 제1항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즉각 발의 요청에 관한 청원을 상정합니다. 좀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충분히 드린다니까요. 그러면 자, 의원님들 다시 한번 주의 상기시켜 드립니다. 위원님들의 발언은 위원장에게 발언권을 얻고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발언권을 드리지 않았어요. 발언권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이 안건은 지난 6월 20일 공개 후 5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 국회법 제123조에 따른 국민동의 청원으로 성립되어 6월 24일 우리 위원회에 회부되었으며 7월 9일 기준 동의자 수가 약 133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해당 청원에 대한 국민적 요구를 감안할 때 이에 대한 심사 절차를 이행하는 것은 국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국회 본연의 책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전문위원으로부터 검토보고를 들은 후 대체 토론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검토보고 해주세요. 드린다니까요. 자, 검토보고 해주세요.
위원장이 발언권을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발언해봤자 아무 소용없습니다.
발언권을 주시면 됩니다.
자, 전문위원 검토보고 해주세요.
의사일정 제1항에 대하여 검토한 결과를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 동청원은 국회가 대통령 탄핵소추안을 발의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청원에서 요청하는 탄핵소추와 관련하여 헌법 제65조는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등이 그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 국회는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고 대통령의 경우 그 상징적인 지위나 정치적인 안정성을 고려하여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의 발의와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탄핵소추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탄핵 사유에 대하여 헌법재판소는 헌법 및 법률 위배 행위가 파면을 정당화할 정도의 중대한 위배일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회법 및 헌법재판소법은 탄핵소추안이 발의된 이후 탄핵소추 및 심판 절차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는데 법제사법위원회는 탄핵소추 요건을 갖추어 발의되고 본회의 의결로 회부된 탄핵소추안의 조사 및 탄핵심판 청구의 역할을 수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동청원이 촉구하고 있는 대통령 탄핵소추안의 발의는 헌법에 따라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가 요청되는 사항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전문위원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자, 의사일정 추가 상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시청하잖아요.
그러니까 의사일정 추가한다고요.
일방적으로 운행하는 게 어디 있어요? 위원장님.
자, 국회법
존경하려다가 또 존경하고 싶지 않아요.
71조 단서에 따라 의사일정 추가 동의의 건은
의사진행 발언 좀 주세요.
의제로 성립되었습니다. 또한 국회법 제77조에 따르면 의사일정 변경 동의에 대해서는 토론 없이 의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간사 선임의 건을 의사일정 제5항으로 추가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있습니다.
해달라면서요.
있습니다.
의사일정 추가해달라면서요. 이의 있습니까?
제일 먼저 해야죠.
그러면 5항으로 추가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까?
5항으로 추가하는데 이의 있습니다.
지금 1항은 먼저 상정이 돼 있어요.
하면 되잖아요. 자, 우리가 나머지 안건을 논의 안 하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간사 없이 어떻게 나머지 안건을 논의합니까? 여기 들어와 있는 여당 의원들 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위원장 발언권을 얻고 얘기하세요.
발언권 주시죠.
의사진행 발언 3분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석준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세요.
예, 제가 지난 첫 회의 때는 상당히 분위기가 좀 안 좋았습니다.
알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사전 우리 회의 때 뵀을 때 참 분위기가 좋게 먼저 원래 간사 선임을 우리 고의로 지연하는지 알았는데 그래도 참 우리 정청래 위원장님께서 오늘 간사 선임을 먼저 하겠다 그러셔서 상당히 당초 예상했던 거에 비해서 우리 이제 법사위가 제대로 정상적으로 돌아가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지금 들어오면은 바로 1호 안건으로 간사 선임을 하고 그리고 이제 회의가 진행되는 거로 당연히 알고 들어왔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걸 또 올리시되 5호 안건으로 하신다는 것은 이게 우리의 회의의 정상적인 진행과는 좀 또 우리의 기대와는 정면 배치되는 것입니다. 우선 우리 여야 합의로 안건도 상정을 하고 또 안건 순서도 정하고 그것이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당에서는 유상범 의원님을 간사로 지난 우리 첫 회의 때부터 추천을 드렸고 그래서 이번에 지난번에 못한 것을 오늘 최우선으로 간사 선임을 한 다음에 같이 이렇게 이제 원만한 회의 진행을 하기를 기대했는데 이것을 뭐 5호 안건으로 늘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물론 뭐 늦게 접수됐다고 이런 말씀하시지만 뭐 접수가 늦게 됐어도 사안의 중요성 그리고 또 우리 또 원만한 또 여야 간 합의에 의한 이런 진행을 위해서 간사 선임을 먼저 하는 것은 뭐 불가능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1호 안건으로 간사 선임의 건을 좀 올려서 우선 처리해서 양당 간사가 정상적으로 선임된 가운데 또 나머지 안건에 대해서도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져서 같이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간사 선임을 대우선으로 넘긴다면 바로 오늘 이 합의 정신 또 간사 선임의 의미가 퇴색되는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 정말 위원장님 간사 선임을 1호 안건으로 채택해 주셔서 간사 선임을 한 다음에 우리가 원만하게 우리 모든 안건 다 논의하면 되지 않습니까? 국민들께서 또 지켜보는 가운데 서로 격의 없이 논의하고 또 우리 하고 싶은 얘기 할 수 있게끔 위원장님 잘 좀 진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성원 간사님, 네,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안건을 서면 동의서 형태로 오늘 제출하신 것으로 압니다. 그러나 이미 이 오늘 1항부터 4항까지 의사 일정은 24시간 전인 어제 다 통보를 드렸던 거고요.
그러면 국민의힘께서 서면 동의로 내신 것은 당연히 5항으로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절차에 따라서 위원장님께서 진행해 주신 것이고 그 절차를 따라 주시는 것이 원만한 회의 진행을 위해서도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이 만약에 늦은 안건을 뭐 위로 올리거나 그러면 앞에 안건을 또 다시 다 수정하고 무효화시키는 그런 복잡한 과정이 필요한데 그것은 국민의힘 의원들께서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유상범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세요.
국회법 77조에 따라서 안건 상정해 주신 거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사실은 안건 상정을 기대를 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어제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처리해 주신 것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데 77조 해석을 보면 긴급 안건 상정 또 안건 순서 변경 모든 게 가능합니다. 이 본회의 규정을 준용했듯이 본회의에서도 회의 중에 긴급 안건이 상정되면 그 안건이 바로 진행이 됩니다. 김승원 간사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지금 이 안건 순서 변경에 큰 어려움이 있다. 지금 현재 올라온 게 총 4개 안건입니다. 4개 안건 처리를 논의하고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 순서 변경한다고 해서 크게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이 안건 처리에 있어서 입장이 서로 다릅니다. 그러나 민주당 의원들이 기본적으로 다수입니다. 다수의 의견으로 이 안건들을 처리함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면 간사 선임의 안건을 상정하셨다면 오늘 논의되는 이 안건에 대해서 양 교섭단체 간 간사가 선임되고 그 이후에 이 안건 절차가 진행된다면 이 안건 절차에 따르는 그 간사 간 협의가 없다는 49조 2항 위반 문제도 얘기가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49조 국회법 49조 2항에서는 위원장이 간사 간 협의를 통해서 의사 일정 및 그 회의 날짜 등을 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간사가 선임돼서 요 의사 일정에 대한 협의를 다시 거치고 협의가 안 됐을 때는 이 안 그대로 진행할 수 있게 모든 게 절차상 <clears throat> 법적으로 가능한 상황에서 굳이 간사 선임을 5항으로 집어넣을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다수당이 언제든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 굳이 간사 선임까지 본인들이 일방적으로 결정하고 일방적으로 통보한 이 내용을 먼저 진행하고 나서 뒤에 간사를 선임한다?
이거는 결국은 간사 선임을 해줬지만 아무 의미 없는 간사 선임의 모습으로 국민들에게 비춰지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께서 간사 선임, 서면 동의서가 들어와서 간사 선임을 하신다고 하셨으니 오늘의 회의 절차의 어떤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서라도 간사 선임을 1항으로 놔두시는 것이 오히려 합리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1항으로 긴급 안건 상정해서 순서 변경을 해주시길
네. 꼭 예, 장경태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세요.
장경태 의원입니다. 일단 저는 이 간사 선임의 건 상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하는데요. 전체회의 개회 전 24시간 전에 이 통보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안건을 취합하는 과정에서 이미 기확정된 4건의 안건에 대해서 선입선출 원칙에 의해서 국회는 상의해야 되고, 만약 안건의 순서를 변경해야 될 경우는 이 변경에 대한 동의 절차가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법사위 의결도 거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이렇게 어겨넣기식의 새치기 안건 상정에 대해서 저는 반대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국민의힘 소속 곽규태 의원께서 지금 법사위에 보임하셨는데 무제한 토론 과정에서 우리 현재 법사위원을 폄하하는 발언을 하셨습니다. 동료 의원에 대한 발언도 대단히 유의해야 하지만 해당 같은 상임위에 있는 위원에 대한 발언을 유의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위원장께서 엄중히 꾸짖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무제한 토론 과정에서 특검법을 검토 심사하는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소속 법사위원 일부가 피고인, 피의자 신분으로 사적 이해충돌 우려가 있다라고 하시면서 의원 스스로 안건에 대한 표결이나 이런 발언을 회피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박지현 의원에 대한 이 서해 공무원 관련된 이 사건, 또 이성윤 의원에 대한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에 대한 사건, 또 전현희 의원에 대한 여러 추미애 의원님의 아들 관련된 사건, 또 저에 대해서는 김건희 여사 빈곤 포르노에 관련된 이 여러 의혹을 지적하시면서 저희 법사위원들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해당 위원의 발언에 대해서 유감평이 없다면 그 안건 상정 또한 저는 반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니, 정말 진정으로 이해충돌 걸리려면 변호사 시절 수임했던 사건 제가 하나하나 읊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저희가 그렇게까지 명예를 훼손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니 아동학대 사건, 추행 사건 이런 사건 다 지금 일일이 거명해야 됩니까 제가? 그러지 않도록 법사위원에 대한 명예를 존중하고 최소한의 유감 표명이 있어야지만 저는 간사 상정의 건도 상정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이 사보임 조치를 포함해서 위원장께서 엄중하게 꾸짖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만하시죠. 이제 2대2로 하셨으니까요.
저기 의원님들 의사진행 발언을 계속 하다 보면 실제로 의사진행 발언이 아니라 의사진행 방해 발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의사진행 발언 요 정도 했으면 충분하다고 보고요. 좀 양쪽에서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두 분씩 하셨죠?
제가 언제 비난을 했습니까? 제가 비난했습니까? 곽규택 의원님에 대해서. 곽규택 의원님이 이렇게 법사위원들에 대한 명예를 훼손했다고 제가 지적한 겁니다.
장경태 의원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전현희 의원 잠깐 손 내려주시고요.
명예를 회피해야 됩니까? 제가 김건희 여사 비고 폭로전 한 게 회피해야 될 사유입니까?
손 내려주시고요. 장경태 의원님, 그리고 이쪽에 곽규택 의원님도 제가 누차 얘기하잖아요. 위원장한테 발언권을 얻고 얘기하시라고요. 국회의원들이 국회법을 어기면 되겠습니까? 제가 지금 의사진행 발언을 두 분씩 하셨기 때문에 좀 자제해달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한 분씩만 더 하시겠습니까? 곽규택 의원님 먼저 의사진행 발언 해주세요.
지난번 그 본회의 과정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저도 잘 기억하고 있고 여기 함께 계신 우리 법사위원님들 잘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개인의 이름을 말했다고 해서 그 개인에 대한 어떤 모욕이나 비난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분들의 신분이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이거나 수사를 받고 있는 피의자다. 이 말씀은 제가 분명히 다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분들과 우리나라 사법 시스템을 다루는 법사위에서 함께 논의를 하고 있는 것이 지금도 부끄럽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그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회의 있을 때마다 이해 상충 부분, 이해 충돌 부분 계속 말씀드릴 겁니다. 어떤 내용으로 재판받고 계신지, 어떤 내용으로 수사 중인지 제가 틈날 때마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런 내용을 잘 들어보시고 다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전현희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마지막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곽규택 의원님의 발언에 대해서 정중하게 사과 요청을 합니다. 사실관계 왜곡이고 명예훼손 소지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국민권익위원장 재직 시절 윤석열 대통령이 국무회의에 올 필요 없다 발언을 시작으로 집권여당의 실세의원들이 총공격을 개시하고 사태를 압박했습니다. 그리고 감사원에서 정치적 표적 감사를 어느 날 특별조사국 12명의 조사관들이 권익위에 진입해서 감사를 개시를 했습니다.
10여 개 이상의 항목을 몇 달간 감사를 했는데 결국 감사위원회에서 저희 모든 개인 비위 혐의가 무혐의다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감사위원회는 감사원의 최고 의결 기구로서 여기가 최종적인 판단을 하는 곳입니다. 거기서 추미애 장관 유권해석 부분에 대해서도 역시 무혐의 결정이 내렸습니다. 여기서 법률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표적 감사를 해서 임기가 정해진 공직자를 사퇴를 시키는 것은 환경부 대법원 블랙리스트 판결에서 직권남용이다, 이런 판결이 있었고요. 징역 2년의 실형을 당시 장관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이 사퇴 압박 표적 감사가 대법원 판결에 의해서 직권남용 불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감사를 그러면 누가 교사를 하고 지시했나? 당시 감사원의 유병호 사무총장이 국회에서 지시했다라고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국회는 민주당이 아니기 때문에 국민의힘 의원이라는 것을 능히 알 수 있고 당시 법사위의 의결이 없었기 때문에 국민의힘 의원 한두 명이 했다, 이렇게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정무위에서 윤한홍 간사가 권익위원장인 저에게 감사원의 감사를 요구하겠다, 검찰의 수사를 요구하겠다라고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속기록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를 교집합을 정리를 하면 국민의힘 적어도 윤한홍 의원이 저한테 감사원 감사를 교사 지시했다라고 추정이 됩니다. 이 부분은 확인이 필요하지만 적어도 속기록에 남아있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감사원도 그것을 국민의힘에 의해서 했다는 거 확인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감사위원회는 이 의결에 있어서 저한테 모두 무혐의 결정을 했는데 감사원법에 의하면 감사원에서 이것을 형사고발을 할 때는 감사위원회 의결을 반드시 거쳐야 됩니다. 그러나 감사원은 당시에 저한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저 당사자 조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감사원법에 의하면 감사위원회 의결 없이 수사 요청을 하려면 도주나 증거인멸 우려, 긴급성, 당사자 본인 조사 요건을 구비해야 됩니다. 그러나
감사원은 이러한 요건을 전혀 구비하지 않고 수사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이 감사원의 수사 요청 조치는 무고에 해당합니다. 이미 무고이고 감사위원회에서 무혐의 나온 것을 검찰에 수사 요청을 한 것입니다. 존경하는 박규택 의원님이 국회 필리버스터를 하는 도중에 민주당 의원을 명예훼손하고 사실관계를 왜곡한 것에 대해서 만약에 민주당에서 박규택 의원님을 뭔가 형사고발을 하거나 검찰의 수사를 받게 한다면 똑같은 이유로 이 자리에 박규택 의원님 주장대로는 이해충돌이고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 정청래에 의해서 탄압을 한 민주당 의원에 대해서 종교인을 모욕하는 그런 발언 다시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정리해 주세요. 정리해 주세요. 정리해 주세요. 됐습니다.
사과 요청을 드립니다.
잠깐만요. 자, 송석준 의원님, 장경태 의원님, 곽규택 의원님 경고합니다. 위원장이 발언을 좀 그만하시라고 하면 그만하세요. 양쪽 다 마찬가지입니다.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충분히 의사 진행 발언을 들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의 서면 동의 요청으로 의사일정 제5항으로 간사 선임의 건을 추가하려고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있으므로 국회법 제112조 제71조에 따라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사 선임의 건을 5항으로 추가하고자 하는데 찬성하시는 의원님 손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부결되면 못합니다. 찬성 안 하십니까, 국민의힘? 자, 반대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없습니까? 네, 주세요. 지금 손 들었는데 반대예요? 지금 손 들었잖아요. 아, 그럼 반대 한 명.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의원 총 18인 중 찬성 11인, 반대 1인, 기권 6인으로 이 안건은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6항으로 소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을 의사일정 제6항으로 추가하여 변경 동의에 추가하는 변경 동의의 건에서 이것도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의 없으면 그냥 처리하고요. 이의 있으면 표결 처리하겠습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의 있다 없다만 말씀하십시오. 6항 소위 위원 선임의 건 의사일정 제6항으로 추가하는 변경 동의의 건에 대하여 말씀드리는 겁니다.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자, 이 6항으로 추가하는 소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에 대해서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시 묻겠습니다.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의가 지금 안건 지금 얘기했잖아요. 이의가 있습니까? 자, 그러면 표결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을 의사일정 제6항으로 추가하는 변경 동의의 건에 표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국회법 제112조 및 제71조 단서에 따라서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찬성하는 의원님 손 들어주세요. 내려주시고요. 반대하는 분 손 들어주세요.
아니, 위원장님, 뭐 이렇게 지금 뭐 이상한 방식으로 이렇게 회의를 진행하십니까?
송석준 의원님 거듭 경고합니다. 발언권 없고 얘기하세요.
자, 좀 발언 기회 주세요. 나 경고 안 먹게 주세요. 발언 기회 주세요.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의원 총 18인 중 찬성 11인, 반대 없습니까?
위원장님.
반대 0, 기권 7인으로 이 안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이렇게 일방적으로 진행하시면 안 되잖아요. 자, 저 경고 자꾸 남발하지 마시고.
위원장 발언권을 얻고 얘기하세요.
발언권을 주세요.
주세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